주변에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암보험 많이 가입하시죠? 그런데 암보험 왜 필요한가요? 암보험이 정말 필요한 상품이 맞을까요? 이 실손보험은 대부분의 질병, 상해로 인한 치료비를 본인 부담금 공제 후에 돌려주는 보험입니다. 이 실손보험만 가입이 되어 있으면 암도 보장을 해주는데 꼭 암보험이 필요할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명확한 답변을 주는 영상이 없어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보험이 진짜 필요한 이유는 바로 실손보험 때문입니다. 예상치 못한 답변이죠. 이 실손보험에서 암을 보장을 해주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부터 암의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고 이 진료비에 대해서 실손보험에서 보장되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만 이해하시면 왜 암보험이 필요한지 아실 거예요. 이 암보험에 가입만 하시고 왜 암보험이 필요한지 모르면 안 되겠죠? 왜 필요한지 모르면 당연히 제대로 준비할 확률도 거의 없습니다. 암이라고 진단을 받으면 크게 세 가지 상황이 발생합니다. 치료를 안 하거나 못하는 상황, 그리고 각종 항암 치료를 받는 상황, 그리고 수술을 하는 상황. 수술, 항암 치료 둘 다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럼 항암 치료와 수술을 하게 됐을 때 실손보험에서는 어느 정도 보장을 해줄까요? 현행 판매하고 있는 4세대 실손보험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 치료도 급여, 비급여로 나누어지는데요. 급여 항목의 경우에는 입원 시 80%를 보상을 해줍니다. 100만원 나오면 80만원 보장해주는 거죠. 통원 시에는 20% vs 병원 규모에 따라서 최소 공제금 만원에서 2만원 중에 큰 금액을 공제 후에 보상을 합니다. 연간 5천만원 한도로 보상을 하기 때문에 보상 금액은 사실 충분하고요. 다만 통원 시에 1회당 20만원 한도로 제한이 됩니다. 그리고 연간 본인 부담금이 200만원 초과하게 되면 초과금은 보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입원을 해서 암치료를 했는데 치료비가 2천만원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본인 부담금은 20%인 400만원이더라도 200만원만 부담하고 나머지 200만원은 보상을 한다는 거죠. 다음 비급여 항목입니다. 암도 비급여 치료가 있죠. 표적항암 치료, 카티항암제 같은 신암치료 기술은 아직까지는 요양급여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입원 시에는 70% 보장을 하고요. 통원 시에는 30% vs 3만원 중 큰 금액을 공제 후에 보상을 합니다. 통원 시 한도는 마찬가지로 1회당 20만원 한도고요. 여기서 암보험이 필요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실손보험의 통원 한도입니다. 1회당 20만원인데요. 4세대 실손보험뿐만 아니라 구실손, 1세대에서 3세대 실손도 10만원에서 30만원이 최대입니다. 이 통원은요, 수술의 경우에는 입원으로 치료받는 경우가 많은 편이긴 하지만 항암 치료의 경우에는 입원 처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통원 한도에서 보상을 하는데요. 그런데 요즘은 산정특례 제도로 암 환자는 95% 나라에서 지원도 해준다는데 통원 한도 20만 원이면 충분한 거 아닌가요? 항암 치료는 현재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1세대 화학항암제부터 세기조절 치료, 양성자 방사선 치료, 표적항암 치료, 카티항암제 등 여러 가지 치료가 있는데 내가 1세대 화학항암제 치료만 받는다고 하면 통원 한도에서 커버가 될 수 있습니다. 1세대 화학항암제는 요양급여 적용이 되고 산정특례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대부분의 신항암 치료는 아직까지는 비급여입니다. 나중에 요양급여 적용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가 되면 또 새로운 항암 치료법이 나올 거고 새로운 치료법은 비급여일 확률이 크겠죠. 내가 통원으로 비급여 항암 치료를 받는 상황이 오면 실손으로는 턱없이 부족할 겁니다. 고가의 비급여 항암제 치료, 내가 안 받으면 되지 뭐. 치료를 받으면 호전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들으면 안 받을 수 있을까요? 극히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암보험이 필요한 진짜 이유, 실손보험이 있어도 암보험은 가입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실손보험의 통원 한도입니다. 단, 보험은 유지를 못하면 보장도 받지 못합니다. 유지 가능한 적정 보험료로 디테일한 비교를 통해서 동일보장 대비해서 가장 보험료 부담이 낮은 상품으로 선택해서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저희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이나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여러 상품 비교해서 가장 최선의 상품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